네, 오늘은 시작부터 잔소리 좀 하고 시작할게요. 예, 너 같은 자식 낳아서 한번 키워봐라. 예? 이건 그냥 하는 잔소리가 아니고 국민 잔소리라고들 합니다.
네.
이만큼이나 자식 문제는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죠.
네, 이렇게 열심히 키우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내 아이는 별나게 구는지 고민이 되신다면요.
네. 네.
아이와의 신경전은 지금 잠시 멈추시고 지금 바로 이 시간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현명하게 아이 키우는 비법, 육아 고수를 모셨습니다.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소아청소년과 김준식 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어떻습니까? 우리 교수님께 첫 번째 질문은 이것부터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녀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은 하셨을 것 같은데요. 예, 전문가께서는 자녀를 이렇게 키울 때, 교육할 때 어떤 고민을 많이 하셨을까 하는 부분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아, 그게 마음대로 안 되죠.
네.
그게 <laughs> 자식은. 저희 집에서는 이제 다 룰을 정해놨죠. 집사람이 늘 만나고 있으니까 저는 만날 때마다 늘 칭찬하고 뭐 필요한 거 없느냐 뭐 그런 이야기, 이제 점수 따는 이야기를 하고 집사람은 악역을 이제 담당하면서 같이 그렇게 역할 분담을 했었는데 지금은 아직도 이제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너무 이기적이신 거 아니신가요?
아, 할 수 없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래도 전문가시다 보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더 많으셨을 수도 있을 텐데, 근데 자녀가 어릴 때는요, 부모들끼리 이렇게 모임에 앉아 있으면은 어깨를 좀 으쓱하게 만드는 그런 자녀들은 또 따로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아이의 말이 얼마나 빨리 트이는지, 뭐 알파벳이나 구구단이 또 얼마나 빨리 외우는지 그런 부분에서 아, 우리 아이 진짜 천재인가 봐라는 소리를 들어야만 안심하시고 아, 잘 키우고 있구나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네. 네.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겠지만요, 그게 아니랍니다. 자랑해야 될 건 따로 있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예, 잘 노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부모 마음은 또 그렇지 않은 것 같네요. 시청자 <laughs> 여러분들의 자녀는 자랑할 만하신지 모르겠네요. 전문가의 선택, 행복한 아이를 위한 양육법에 대한 오해와 진실 OX 퀴즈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수님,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 부모와 맺은 부정적인 애착관계, 자신의 자녀에게로 대물림 될 수 있다. 어떻습니까? OX?
아, 예, 그건 당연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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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O다. 예.
예, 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게 영어로 죄송합니다. 이 ghost in nursery라고 얘기해서 이제 이게 그 자기도 모르게 어렸을 때 받았던 그런 마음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애가 심하게 울 것 같으면 그냥 애 운다고 인정하면 되는데 그렇게 이야기 좀 못해 이게 뭔가 내한테 대든다 이렇게 하는 게 때문에 왜 그런가 하면 옛날에 자기가 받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 것들이죠.
네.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사랑도 많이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줄 수 있는 것처럼 해서 그게 대물림 된다 그 이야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받은 만큼 또 물려줄 수 있다는데 여러분들은 어느 만큼 또 사랑을 받았기에 그만큼의 또 사랑을 물려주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수면 습관을 가르치는 수면 교육. 아이와의 애착 관계를 방해할 수 있어서 굳이 애쓸 필요는 없다. O입니까? X입니까?
아이고, 그럼 큰일 나죠.
X입니다.
예, X입니다. X.
예.
네.
예. 그게 잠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고 잠잘 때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마 그 다음에 또 이제 설명을 드릴 것 같은데 잘 자야 되는 것들이죠. 예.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영유아기에는 엄마만 알기 때문에 아빠는 아이가 좀 더 성장한 후에 놀이나 육아에 참여해도 된다. 이건 X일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당연하죠. 예.
예.
요즘 그런 이야기 하다가 큰일 날 겁니다. 아마 남편들.
<laughs> 예.
예, 뒤에 그러니까 다 나눠야 되는 것들이고 그래도 이제 특별히 아빠들이 해야 될 그런 부분들이 같이 있는 것들이에요. 근래에 많이 나오는 병들이 이게 그 발달 협응 장애하는 그런 병이 있는데 그거는 몸을 많이 움직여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아빠가 다 해줘야 될 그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빠 같이 참여를 해야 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오케스트라 지휘자 역할을 하는 곳이 있죠. 우리 몸에 신호를 보내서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고요.
네.
또 학습 능력부터 우리 성장, 그리고 또 성격 발달까지 주관을 하는 곳이 있는데요.
네.
바로 이 우리의 뇌입니다. 그런데 이 뇌를 잘 발달시키려면요, 교수님, 아주 어렸을 때부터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게 그 내가 몇 가지 중요한 특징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어릴 때부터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 것들이죠.
네.
그래서 여기에 그림이 하나 나와 있는 것들인데 이건 이제 그리스의 신화입니다. 테베에 그 라이오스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신탁을 받았죠. 네가 나중에 결혼하게 될 것 같으면 이제 그 애가 너를 죽이고 그다음에 내 부인을 차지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겁이 나서 결혼을 못 하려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요카스텍 하는 분이 너무너무 이쁘니까 결혼을 했는 것들이죠. 결혼을 하긴 했는데 그다음에 이제 애기가 겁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 애기 안 가지려고 노력했는데 그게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기를 가졌는데 그래도 딸이면 되겠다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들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할 수 없이 죽여야 되겠다 해서 이제 죽이라고 신하한테 보냈는데 신하가 보니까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걸 죽이지를 못하고 이렇게 비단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이제 나무에 매달아 놨습니다. 그렇게 옆 나라에 코린트 하는 그 나라에 이제 애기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걔 이름이 뭔가 하면 이제 발이 부었다, 묶었으니까 발이 붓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디푸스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서 옆 나라에서 잘 자라는 것들이죠. 잘 자라고 나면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는데 자기는 코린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인데 나중에 이제 어떻게 신탁 받으러 가면서 가다 보니까 어떤 노인이 있길래 길 비키라고 잠깐 했는데 잠깐 이분이 떨어져 죽었어요. 죽고 난 다음에 또 옆에 계속 여행을 해 나가니까 그 나라에서 이제 이런 괴물이 나타나서 이제 난리가 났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그 괴물을 죽일 수가 없으니까 그 나라에서 방을 내려서 이 괴물을 죽이는 사람은 이제 그 나라의 왕을 삼고 또 그 옛날의 전통이 그 나라의 왕이 되면 왕비도 같이 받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네.
네.
그렇게 이야기가 스토리가 진행되는 것들이죠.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청년이 지금 오디푸스라는 이제 그 청년이고 앞에 있는 여기에 얼굴은 여자고 또 이제 몸은 사자고 뒤에 독수리 날개가 있고, 이 이제 이름이 스핑크스라는 괴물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이 괴물이 계속해서 질문을 하는 것들이죠.
네.
해서 못 맞추면 다 죽이는 것들인데 그때 나오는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아침에는 네 발로 걷고 점심 때는 두 발로 걷고 저녁에는 세 발로 걷는 동물이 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죠.
음.
근데 옛날에는 아무도 몰라 다 죽었는데 이제 오디푸스가 마침 이제 답을 맞히게 되는 것들이죠. 뭡니까? 예, 사람입니다.
사람이네요.
사람. 사람이 이렇게 된 것들이죠. 그래서 사람 이야기하니까 이제 스핑크스는 죽게 되는 것들이고 오디푸스는 이제 그게 왕이가 돼서 계속해서 왕비와 같이 살면서 애를 둘 낳았었는데 자꾸 흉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탁을 다시 받으러 가보니까 누가 이제 아버지를 죽이고 자기 엄마와 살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오디푸스 깜짝 놀래갖고 그 사람을 당연히 찾아 죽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인데 나중에 보니까 결국 자기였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때는 딸을 둘 갖고 있는 상태였었는데 그래서 자기 두 눈을 뽑으라고 얘기했죠.
음.
이런가 하면 엄마도 못 알아보고 했는 그런 사람들에서 필요 없다 해서 눈을 뽑았는데 그때 했는 이야기가 아, 빛이여 하면서 굉장히 모든 걸 받게 받은 그런 이야기 되는 것들이죠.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의학적으로는 오디푸스 컴플렉스 그래서 왜 굉장히 아버지한테 갈등 갖고 있는 이런 나쁜 의미로 되는데 사실은 오디푸스 나쁜 사람이 아니었고 이제 아주 그래도 선한 사람이었다 생각이 되어지는 것들이죠.
네.
예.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애가 그냥 네 발로 쭉 가는 게 아니고 또 두 발로 계속 가는 게 아니고 아직도 세 발로 가게 되는 것들인데 그 발달 단계가 있는데 그중에 특별히 중요한 게 어릴 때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 말씀을 오늘 좀 드리려고 하는 것들이죠.
네.
네. 다음 화면은 어떤 게 준비되어 있습니까?
예, 다음 보시면 그 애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애가 8개월짜리인데 밤에 자주 깨는 것들이죠. 자주 깨고 깜짝 놀라기도 하고 막 보채기도 하고 그다음에 굉장히 심하게 왔습니다. 그래서 그 애기 엄마가 이제 휴직을 해서 애기를 키우고 이제 곧 돌아가서 다시 복직을 해야 되는 것들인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계속해서 애가 우니까 밤에 잠을 못 자고 저한테 왔을 때는 난 도저히 못 살겠으니까 못 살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애기 엄마한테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제가 이제 같이 상황을 체크를 했는 것들이죠. 우선 수면 일기, 애가 어떻게 자고 어떻게 하는 것들인지 다 이제 적어오라고 같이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수면을 분석을 하고 이렇게 해보니까 그 애가 잘못됐는 게 아니고 애가 좀 까칠하니까 계속해서 조금만 움직이면 계속해서 또닥또닥 두드리는 거예요. 이러니까 애기가 이제 계속해서 잠을 깼다가 다시 자려고 하는데 엄마가 두드려주면 자지를 않으니까 엄마 계속 깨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애는 점점 나쁜 쪽으로 강화되어지니까 그걸 이제 끊도록 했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수면 위생이라 그래서 어떻게 재우는 것도 교육을 하고, 그다음에 깼을 때는 바로 또닥또닥 거리지 말고 1분 뒤에, 또 다음에 깨면 3분 뒤에, 다음에 5분 뒤에 이렇게 해서 일주일 동안 했는데 애가 다 좋아졌습니다.
음.
좋아져갖고 애기 엄마는 다시 복직을 했고 애기는 그 전에 막 보채고 이런 것들 다 좋아지는 것들이죠. 왜 그런가 하면 어른들은 만약에 잠이 모자라면 되게 꼬박꼬박 졸립니다. 조는데 애들은 만약에 잠이 모자라면 조는 게 아니고 더 설치고 더 칭얼대고 짜증내고 이런 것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죠. 이렇게 보시면 저희들이 이제 그 성장해 나갈 때 여러 가지 패턴들이 같이 있습니다. 이게 같이 보실 것 같으면 이렇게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게 뭔가 하면 이렇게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2세 때 올라가고 사춘기 때 쫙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 일반 몸무게라든가 그렇지 않으면 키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을 같이 가는 것들이고.
제일 짙은 빨간색이요.
예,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애가 그냥 엄마 뱃속에서 나오면 면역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빨리 이렇게 해서 임파계 면역계통에 이렇게 쭉 올라갔다 그다음에 이게 퇴행되는 이런 패턴이 임파계 쪽으로 같이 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게 보시면 밑에 쭉 내려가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오는 것들이 이건 생식계입니다. 이게 어릴 때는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딱 나중에 사춘기 되면서 쭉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그리게 되는 것들인데, 요게 이제 보라색으로 되는 게 요게 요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 보면 요게 한 7살쯤 되면 대부분 다 올라갑니다.
예.
성인 쪽 다 올라가는 것들이죠. 그래서 한 3세가 되면 우리 애기들의 머리가 볼 것 같으면 그게 전체 성인의 한 80% 정도가 되어지고, 7세가 되면 이게 거의 97%까지 다 성장이 다 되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일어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고, 이때 만약에 잘못될 것 같으면 그 뒤에 회복 안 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에 이제 발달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죠.
네.
그래프 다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다른 어떤 곡선은 뭐 시계 큰 상관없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보라색 선만큼은 4세, 6세까지만 성장이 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쭉
네.
예, 쭉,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같이 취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평행선을 이어가는. 예, 그게 바로 머리 뇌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예, 뇌가 발달되는 것들이 어릴 때 이렇게 대부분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제 어릴 때 그게 많은 좋은 자극들이 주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보시면 이제 그 뇌 구조가 여러 가지가 있는 것들인데, 여기 앞쪽에 있는 게 이게 이제 전두엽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죠. 앞에 있으니까 전두엽이고, 이게 하는 것들이 뭔가 하면 이게 집중을 하기도 하고, 또 뭔가 이렇게 하고 싶어도 참을 수 있는, 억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안 그러면 종합적으로 계획을 하기도 하는 이런 것들이 여기서 전두엽에서 만들어지는 것들이고, 이게 뒤에 있는 게 후두엽인데 이거는 이제 시각을 보고 이제 판단을 하는 그런 것들이 같이 이게 중간에 만들어지는 것들이죠.
네.
옆에는 이게 측두엽이라고 이야기해서 이쪽으로는 어느 센터가 있어갖고 이제 말을 하거나 이해를 하거나 하는 것들이 다 이제 올 수 있는 것들이고, 여기에 있는 요게 이제 해마라고 이야기하는데, 요 해마는 단기 기억을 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게 손상을 받으면 안 되는 것들인데, 여기에 있던 기억이 나중에 올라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들이고, 그다음 여기 있는 게 편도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인데, 이거는 대부분 우리의 감정, 특별히 부정적인 감정을 이제 조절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네.
그다음에 설명이 되지만 이게 뇌랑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양쪽 뇌가 이렇게 있을 것 같으면 이걸 연결하는 부위가 되어지는 것들인데, 이 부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특히 이제 여자들이 훨씬 더 이렇게 두꺼워요. 한 10% 정도 두껍기 때문에 더 역할을 잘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공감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그 이야기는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뭔가 하면 만약에 성인이 돼서 이 부분에 손상을 받게 될 것 같으면 이제 말을 못하게 되겠죠. 이제 이야기하면 뇌졸중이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것들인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말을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애들인 경우에서는 여기로 손상을 받더라도 옆에서 역할을 하거나 아니면 반대편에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돌아올 수가 있는 것들이죠.
네.
그걸 이제 가소성 또는 복원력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들인데 그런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다른 한편으로는 만약에 자극이 주어지지 않으면 발달할 수 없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 양면에 이제 그 칼처럼 해서 이제 그게 좋은 면도 있지만서도 또 나쁜 면도 같이 있을 수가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게
네.
예.
이제 어떤 의미에서는 좋은 자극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네.
그래서 이건 좀 비극적인 이야기인데 이게 PET라는 사진입니다. 머리에 뇌 기능을 같이 보는 것들인데 이렇게 빨갛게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잘 이렇게 이제 그 활성화되어 있는 기능을 잘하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는 것들인데 얘는 5살짜리 애인데 루마니아의 고아입니다.
아, 네.
루마니아에는 이제 1989년도에 차우세스쿠 하는 그분이 이제 축출되면서 이제 결국 사형을 당했는데 그때 굉장히 폭정을 했기 때문에 애 키우기 굉장히 힘들죠. 그러니까 대부분 다 애들을 고아원에 다 맡겼는 것들이죠.
네.
거기서 고아원에서는 애들 뭐 이렇게 목욕하게 될 때 물 뿌리고 그다음에 대강 끝나는 거예요. 우리처럼 닦아주고 뭐 이런 것도 없이 다 끝나는 그런 애들이 있었었는데 그 루마니아가 망하고 난 다음에 얘들이 전부 다 이제 영국으로 미국으로 입양해 갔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때 가서 사진을 찍어보니까 펫하는 사진을 찍어보니까 이렇게 파랗게 나와서 이게 다 이제 이게 다 손상을 받아 있는 것들이죠.
음.
이게 이렇게 될 것 같으면 결국은 감정 조절이 잘 안 되고 서로 주고받고 하는 또래 관계가 형성하기도 힘들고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 것들인데 회복하기가 굉장히 힘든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릴 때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같이 보실 수가 있겠고.
네.
네.
뭐 참을 인자를 과연 우리 부모들은 얼마나 더 새겨야 되나 하는 고민에 대해서 또 질문들을 주시더라고요. 이 아이들의 감정 다스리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교수님? 이 부분도 좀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어린애들이 발달되어 나가는 데 있어서는 이제 운동이라고 해서 대근육 운동이 있죠. 이렇게 걷는 운동이 있고 손을 쓰는 소근육 운동이 있습니다. 그런 운동이 있고 또 언어나 인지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려 나가는 것들이고 또 그다음에 여기 나온 게 이제 정서 발달이 같이 나와 있는 것들인데 옛날에는 저희들 생각할 때는 애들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 이제 걷기 시작하면 박수 치고 좀 난리 나지 않습니까? 동영상 찍어 다 보내주고 <laughs> 난리 나는 것들인데 그런데 실제로는 정말 중요한 것들은 이 정서 발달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게 지금 이제 알고 있는 것들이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독일에서는 이제 심하게 우는 아이 증후군 이런 병이 이제 밝혀졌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직관력 하는 게 있는데 보통 대부분의 애기 엄마들인 경우에서는 그냥 배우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아, 우리 애기 이뻐 이렇게 이야기 안 하고 자기도 모르게 아, 우리 애기 이쁜 애 하면서 엉덩이 톡톡 치기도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게 그게 직관적으로 해나가는 것들인데 그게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인가 하면 쉽게 예를 들면 부모가 엄마가 만약에 산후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 그게 잘 안 되죠. 그죠?
음.
그래서 결혼할 당시에는 전부 다 내가 참 그 공주처럼 살 거다, 왕비처럼 살 거다 생각하는 것들인데 어느 날 보고 있으니까 누구 속옷 빨고 있고 애는 계속해서 울고 있고 내가 지금 뭐 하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울증에 빠지게 되는 것들인데 그걸 이제 산후 우울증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인데 그건 한 30% 정도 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음.
네.
있으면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애들하고 같이 상호작용을 해 나가는 것들인데 그것도 재미있게 이렇게 해 나가면서 놀아가야 되는데 그것도 잘 안 되는 것들이고 또 이제 애가 막 저거 할 것 같으면 어떤 신호를 주는데 그걸 다 이제 잘 알아듣지를 못하게 되는 것들이고 그리고 이제 이게 반응을 제대로 하지를 못하는 것들입니다.
예.
이렇게 다 하면 보통 애들의 경우에서는 대부분 다 이렇게 보면 사람 얼굴만 보면 다 웃고 이래 하는 것들이죠. 근데 열심히 웃었는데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이제 당황하게 되는 것들이죠. 이제 그게 지금 밝혀졌는 게 그 신경거울 세포 그게 있습니다.
음.
있어서 계속 흉내를 내는 것들인데 애들이 발달하는 것들은 그런 흉내를 내므로써 발달하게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자기 열심히 막 했는데도 불구하고 엄마가 아무 표정이 없으니까 그걸 포기하게 되는 것들이죠. 그런 문제도 생기기도 하고 또 이제 반응을 하는 또 이게 늦게 늦게 반응을 하니까 이제 애가 점점 더 나빠지기 시작하는 것들이죠. 지금.
요즘에는 할마, 할빠라고 해서요.
네네.
할머니와 엄마, 또 할아버지와 아빠를 합쳐서 만든 신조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네.
그만큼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우리 아이들을 대신 돌봐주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근데 엄마가 보면 이런 경우는 가장 좋겠지만요. 이런 조부모 양육 환경 아래서 이제 키워지는 아이들은 긍정적으로 커가려면 어떤 환경들이 좀 주어져야 할까요?
요즘 맞벌이 부부가 많으니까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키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제 그 뭐 한 두 가지 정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집니다.
네.
이제 우선 한 가지는 뭔가 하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애를 키워본 경험이 많기 때문에 경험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애가 딱 요구를 하면 당장 알 수가 있어요. 바로 해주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만약 엄마 같으면 잘 몰라갖고 이게 막 찡찡거리면 아, 네가 물 마시고 싶냐, 우유 마시고 싶냐 확인해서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들인데 할머니, 할아버지는 그거 아니고 바로 아니까 바로 딱 주니까 이게 자기가 어떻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죠. 그래서 또 이제 움직임이 또 할머니, 할아버지 암만 켜도 좀 둔하니까 이렇게 안아주고 이렇게 같이 놀아줄 수 있는 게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긴 있는 것들인데 그것만 잘 하시면 훨씬 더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문제가 그런 이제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이게 그러면 가서 계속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키울 때에 언제 애기한테, 애기 엄마한테 넘길 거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들인데 그게 이제 대상 영속성 하는 게 있습니다.
예. 음.
뭔가 하면 지금 눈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안 보여도 있다 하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것들이죠.
예.
그게 되는 것들이 애들 보통 한 두 돌에서 세 돌 사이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 되기 때문에 주 양육자가 계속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계속해서 애를 키우다가 넘어가는 것들은 그 시기 두 돌, 세 돌쯤 돼서 대상 영속성 그래서 엄마가 안 보여도 있다 하는 걸 알게 되는 그때쯤이 제일 딴 걸로 되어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점점 이제 시간을 늘려가면서 이렇게 이제 인계하는 그런 방법이 아주 현명한 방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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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수면의 수면 연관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같이 있는 것들이죠. 수면 연관은 이야기하는 건 뭔가 하면 잠을 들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물건이라든가 안 그러면 또 그런 음악이라든가 행동 이런 것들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애들은 꼭 이제 잠들기 전에 인형을 갖고 들어가서 이렇게 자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건 아주 좋은 것들인데 그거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꼭 엄마 이제 뭡니까? 엄마 품에 있어야지 잠을 자는 경우가 애들이 있는 것들이죠. 근데 그건 엄마가 만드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아기를 재울 때에 미리 이렇게 해서 가물가물 할 때 그때 눕혀서 재워야 되는 것들인데 잠 다 들고 난 다음에 눕히니까 계속해서 애는 어떤 연관이 있는가 하면 엄마 품속에 있어야 잔다 하는 게 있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그냥 눕히면 안 자는 거예요.
음.
엄마가 더 힘들어지죠. 또 엄마 젖꼭지 계속 빨고 있어야지 이제 애가 잠을 든다 할 것 같으면 그건 더 큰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것들이죠. 여기 볼 것 같으면 여러 가지 뭐 이게 뭐 부비 트랩, 애기들인데 엄마 중간에 안 들어가면 안 자는 거, 못 자는 거예요.
예, 그림들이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부부관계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그런 문제도 있는 것들이고, 애가 자면 꼭 이제 엄마가 뭐 하는지 같이 옆에서 딱 붙어 이렇게 자야 되는 것들도 같이 있는 것들이고, 발로 차기도 하고 이 사이에 같이 이제 엄마 아빠 같이 이렇게 더듬더듬 거리면서 이렇게 자야 되는 것들 그런 애들도 있고, 또 뭐 이게 이건 H 타입인데 이렇게 발로 차면서 가는 이런 것들 같이 있고, 동키콩에서 만화에 나오는 것들인데 이런 포즈를 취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으면 이게 다 이제 수면 연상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죠.
음.
그래서 가능하면 좋은 수면 연상을 만들어줘야지 애가 이제 건강하게 잠들어갈 수가 있는 것들이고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는 것들인데 부모님이 그걸 너무 무시하니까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것들이죠.
네.
네.
근데 이렇게 밤에 자꾸 깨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저는 밤에 자꾸 깨는 아이들이 괜히 그냥 엄마의 관심을 받고 싶어서 깨는 줄 알았는데 사실 그런 게 아니고요.
그럼요.
실제로 정말 몸이 아프거나 몸에 이상이 있어서 깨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영아 산통하는 게 있죠. 3개월 이전에 대부분 다 아직도 원인 잘 모르는데 계속해서 아파서 깨게 되기도 하고 울기도 하는 그런 것들이 같이 그런 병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신생아 역류라고 이야기해서 애들이 위가 이제 식도에서 위로 넘어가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6개월이 되면 괜찮아지는데 그 전까지는 계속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게를 눕히면 애가 계속 우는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이제 소아과 의사에 가서 이제 확인을 해야 될 그런 것들이 같이 있는 것들이고, 이제 수면 중에 같이 올 수 있는 것들 중에서는 야경증이라 이야기하기도 하고, 갑자기 일어나고 막 울기 시작하는 것들이죠.
네.
울고 아침 일어나면 전혀 기억을 못하는 그런 것들도 있고, 악몽도 있고, 또 2차성 뭐 게실질환을 얘기해서 잠들 때에 계속 자꾸 부릅니다. 이게 애가 잠들기 싫으니까 이제 그걸 자꾸 엄마 엄마 하면서 뭐 자꾸 핑계를 대면서 자꾸 부르는 그런 커튼콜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도 같이 있는 것, 그런 문제도 같이 있을 수가 있는 것들이고, 요 근래에 이제 성인들한테 문제가 많은 것들이 보면 이게 이제 낮에 많이 졸리는 거죠.
음.
그래서 낮에 보니까 이게 자기도 모르게 다리를 끄덕끄덕 움직이는 그런 게 있는 것들인데, 그게 하지 불안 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해서 성인들은 상당히 많은 걸로 되어 있고, 지금은 철분 치료하면 많이 좋아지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애들도 그런 것들이 간혹 간혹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병들은 있는가 없는가 확인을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이죠.
아, 그렇군요.
네. 어떻습니까? 이거 뭐 병원에 가도 그렇고요. 집에서도 이렇게 얘기컨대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아 그냥 성장통이겠지라고 치부해 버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괜찮을까요?
그렇죠. 이게 이제 보통 이제 그 통증이 있는 경우에서는 이제 애가 저녁에 이제 자기 전에 아플 것 같으면 대부분 성장통 이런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것들이고, 아침에 그게 아프다 그러면 그건 큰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많은 것들이죠.
예.
그와 다르게 수면하고 관계되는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이제 두 가지로 보는 것들이거든요. 한 가지는 수면 개시, 수면을 잠을 들기가 힘든 그런 병이 있는 것들이고, 또 한 가지는 수면 유지 질환이라고 얘기해서 이제 잠을 자다가 중간에 깨는 문제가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들이죠.
예.
그래서 애가 잠을 잘 들게 하기 위해서는 수면 위생이라고 이야기해서 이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단계를 밟는 것들이죠. 처음에 애한테 이제 이렇게 좀 먹여줘야 되겠죠. 먹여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잠옷 갈아입고, 그다음에 엄마 아빠랑 같이 해서 양치질하고 세수하고 난 다음에 그다음에 로션도 좀 바로 바르고, 그다음에 엄마 아빠랑 잔다고 인사하고, 그다음에 밖에 있는 화분한테도 인사한다고 잔다고 인사하고, 그다음에 인형 들고 들어가서 이불 속에 들어가 있으면 엄마가 이제 같이 자장가 불러주고 하면 애가 잠이 드는 것들이죠. 그게 이제 수면 위생이라고 안 한 것들인데, 이걸 너무 오래 하게 되면 애가 그것 갖고 놀이로 생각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안 되고 가능하면 짧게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또 일정한 순서대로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걸로 되어 있는 것들이고. 그 두 번째로 같이 이제 수면 유지질하는 거에서 애가 자꾸 깨는 거예요. 중간에 자꾸 깨는 것들인데, 물론 좀 까칠한 데들이 잘 깰 수가 있긴 있지만서도 대부분 누구든지 한 번쯤은 깹니다. 깨는데 그런 경우는 혼자 이렇게 뭐 뺨을 부비거나 뭐 입을 빨거나 이렇게 하면서 혼자 잠이 들 수가 있는 것들인데, 그걸 갖다가 애가 깨면 애가 굉장히 힘든, 애가 까칠한 경우도 엄마가 무서우니까, 애가 깨면 무서우니까 바로 또 닫다 그러는 것들이죠.
네.
안 그러면 젖병을 물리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들인데, 그런 잘못된 강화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애먹는 경우가 많죠.
음.
그래서 어떤 애들은 소리가 있어 잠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위에 세탁기 이런 소리 그런 것들이 나야 되는 잠이 드는 경우도 있고, 어떤 애들 심한 애들은 자동차 시동 걸어줘 잠드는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어머.
그럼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 되기 때문에 이걸 잘 이제 조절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